안녕하세요. 리디아 선교사입니다. 조철환 선교사의 원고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소리 이백사십팔 회 방송 주제는 흔들리지 않는 소망 육, 소망과 환난입니다. 믿음이 시련을 통과하며 자라듯이 소망도 환난을 통과하며 성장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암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한글 성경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고 번역한 구절을 엔에이에스비 영어 성경은 We exult in hope of the glory of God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며 즐거워하느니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기뻐합니다. 그런데 소망이 기쁨을 낳는 것은 이해할 수 있으나 환난 중에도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환난이 닥쳐도 끝까지 인내하는 사람은 성품이 강하게 단련되어 부끄럽지 않은 소망을 갖게 됩니다. 환난의 시험을 통과하며 부끄럽지 않은 소망을 가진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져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의 입술을 빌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호세아 이 장 십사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골은 환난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환난의 골짜기로 인도하실 때는 반드시 소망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난이 닥쳐도 절망하지 않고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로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전에 기록된 바는 성경을 뜻합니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인내하고 소망을 잃지 않도록 위로해 줍니다. 그러므로 환난 중에 있는 사람은 성경에서 위로의 말씀을 찾아 읽으며 소망의 문이 열릴 때까지 인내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오 장에서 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소망은, 소망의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기쁨과 평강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기쁨과 평강으로 충만한 사람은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는 사람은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현재 환난 중에 있는 사람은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칠 때까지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을 되풀이해서 선포하기 바랍니다. 엘리야의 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야의 소리 이백사십구 회 방송 주제는 흔들리지 않는 소망 칠, 이생의 소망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